예, 여러분, 한 삼 년 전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인삼을 쫙 한 망을 심었는데요. 한 골 심었어요. 심었는데 오늘 한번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캐 보겠습니다. 여기 인삼, 예, 예, 마른 대공인데 여기 밑에 인삼이 있겠죠. 한번 캐 보겠습니다. 한번 여기 이렇게 요걸 집, 볏짚 날리지 말라고 눌러놨는데 고추대를 여기도 인삼이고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고 요게 있으니까 한번 캐볼게요. 오늘 오랜만에 한번 캐볼라 그럽니다. 여기 하우스 아니라서 날씨가 추운데도 땅이 안 얼었더라고요. 어이구, 어우, 나옵니다. 야, 삼 년 된 게 요만해요. 여기 싹이 벌써 올라오고 있죠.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참 대단하네요. 자, 요거 하나 캤고요. 자, 이쪽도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도 있고, 요걸, 요걸, 요게 없으면 못 캐워요. 여기 있어야 됩니다. 어우, 어우, 부렁 잘라졌어요. 아, 여기 아까운 거 잘라졌네. 어디서 잘라졌는지 모르겠어. 아, 여기 있네요. 어휴, 여기 있네요. 자, 두 개, 두 개 캤습니다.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아, 인삼대가 잘라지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요건데, 어우, 네, 나왔습니다. 자, 세 개. 여기도 하나 있는데, 요건가? 아, 대가 잘라져서 모르겠네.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냥 캐봐야 되겠습니다. 대가 잘라져 가지고, 아, 여기 나오네요. 어, 이건 조그만 거. 예. 여기는 없어요. 없고. 아유, 고맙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 캐는 것도, 예, 이제 더 놔두고 다음에 또 캐고요.